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오시게 양식당이라는 작은 이태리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이승언 셰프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5군데 레스토랑을 오픈했고, 그리고 총괄 셰프로 일을 했고요. 서울에서는 나름 괜찮은 경력을 가지고 있는 셰프입니다. 고향도 많이 그리웠고, 그리고 부모님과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부산에서 작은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하나 열어보자라는 생각으로 제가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제 요리는 고객 만족입니다. 손님들이 이제 인생 피자를 만났다거나 최고의 파스타를 만났다라고 말씀하시면 제가 요리하는데 굉장히 보람을 느낍니다. 부산에 내려오기 전에 서울에서 후배들한테 같이 레스토랑을 해보면 어떻겠냐라는 제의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매주 수요일마다 서울에 가서 컨설팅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서울과 부산 모두 다 지금 다 자리를 잘 잡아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게 꿈이 있다면 제 이태리 음식을 서울과 부산 말고도 여러 지방 사람들에게 맛보게 해주고 싶은 게 제 꿈인데, 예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건데 이제 꿈이 실현될 수 있을 것 같아요. SRT는 제 꿈을 연결시켜주는 허브 같은 존재예요. 이태리 요리에서 허브가 중요한 것처럼 SRT도 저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존재거든요. SRT는 제 꿈을 실현시켜주기 위한 절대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사업 파트너입니다.
안녕하세요. 샤인스피치 교육연구소 소장 최유미입니다. 스피치 능력을 향상시키고 싶어 하시는 전국에 계신 모든 분들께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녹슬지 않는 삶을 사는 게 저의 가치관입니다. 강의하러 가는 길에 굉장히 설레는데요. 어떤 좋은 영향력을 서로 공유할지 그런 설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모든 분들께 밝고 선한 에너지를 전해드리는 것이 저의 사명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1분이라는 시간은 너무나 소중한 시간입니다. 전국을 무대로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분 단위로 스케줄을 쪼개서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항상 강의할 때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은 믿음과 신뢰다. 믿음과 신뢰가 있어야지만 상대방의 마음을 열 수 있고, 그래야지만 내가 전하고 싶은 의견도 전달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SRT는요, 저에게 신뢰와 믿음입니다. 전국에 계신 모든 교육생분들과의 소중한 시간 약속을 지킬 수 있게 해주고 있고, 또 저에게 아들이 하나 있거든요. 어린 아들과의 만남의 시간도 지킬 수 있도록 <laughs> 해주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쌓아온 신뢰와 믿음을 앞으로도 SRT가 잘 지켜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